경기지역 분회 활성화 방안입니다. 경기도에는 삼십일 개 시군 분회와 두 개의 대학교 분회, 그래서 삼십삼 개 분회가 있습니다. 그런데 경기도 지역이 너무 넓어서 경기 남부와 경기 북부로 너무 넓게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분회장님들 간의 교류와 소통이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한다면 한다 약속드립니다. 경기도 삼십삼 개 분회의 교류를 통하여 분회의 역량을 강화하도록 유도하겠습니다. 분회장 정례 모임을 통한 정보의 교류와 소통으로 각 분회의 장점을 공유하고 또 분회에서 성과를 이루고 있는 한의학 건강증진 사업이나 회원의 권익과 친목 방안 등의 매뉴얼 작성을 통해서 경기지부 분회 전체의 능력을 향상하도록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분회에서 시행하는 한의학 사업에 대한 지원을 추진하겠습니다. 분회에서 예산이나 업무 인력 등으로 시행하기 어려워하는 시군의 한의학 사업을 지부에서 협력하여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예산으로는 지부회비 납부 회원 일 인당 만 원 정도의 실질적인 비용을 분회에 지원하여 또 업무 협조를 함께 하겠습니다. 분회 사무국 직원의 근무 불안정을 개선하기 위해서 분회 사무국 직원의 사 대 보험료를 지부에서 지원하여 분회 사무국 직원의 근무 채용 유도 및 안정적인 근무 환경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분회 사무국의 활성화를 통해서 분회 사업의 안정 및 분회 회원들의 권익이 향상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